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경영학부 이정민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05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토마스 셸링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토마스 셸링의 주요 업적 중 하나가 이 게임 이론의 확대와 관련된 것인데요. 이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토마스 셸링에 대해서 그의 업적과 관련해 간단한 소개를 하고, 그리고 토마스 셸링이 연구를 하던 당시의 시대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 시대에 어떤 문제점을 해결하고 싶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연구 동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떻게 해서 토마스 셸링이 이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연구의 주된 내용인 게임 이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의 연구는 사실 게임 이론의 사회과학적 확대이다 라는 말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PPT와 함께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연구의 이 연구가 경제학에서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그리고 실용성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마스 셸링의 업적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44년 캘리포니아 대학교 학부 과정을 수료하고 1951년 하버드대 박사학위를 취득하였으며 1948년부터 1950년까지 유럽 부흥계획에 참여했는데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합니다. 나중에도 나올 거니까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백악관 및 대통령 집무실에서 근무하였고 1953년부터 58년까지 예일대 경제학과 교수로 일했으며 메릴랜드 대학 외교정책과 국방 분야 교수로도 활동하였습니다. 2009년에는 예일 맨체스터 대학 명예박사 학위를 취득하였고, 그리고 2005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토마스 셸링이 당시 연구하던 시대 상황 및 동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에 케네디 대통령이 고위관직 자리에 셸링의 주변인들을 앉히면서 셸링은 핵무기 정책과 관련된 여러 기관에서 중요직을 맡을 수 있었고, 이러한 인맥들이 바탕이 되어서 대부분의 연구를 무기 정책에 바칠 수 있었습니다. 또 1950년 아까 말했던 유럽 지불연합을 협상하는 자리에 참여해서 주로 유럽 정부와의 원조 협상과 관련된 임무를 맡았는데요. 이러한 임무를 맡으면서 주로 협상과 관련된, 협상 전략과 관련된 연구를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버드에서 협상 전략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서 밑거름이 되어준 경험들을 바탕으로 협상 이론을 자신의 주된 관심사로 만들었습니다. 토마스 셸링이 연구한 게임 이론에서의 주된 키워드와 함께 그의 연구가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임 이론이란 경쟁 상대의 반응을 고려해서 자신의 최적 행위를 결정해야 하는 상황에서 의사결정 형태를 연구하는 이론입니다. 이러한 게임 이론에는 협력적 게임, 비협력적 게임이 있는데 토마스 셸링이 주목한 부분은 바로 비협력적 게임입니다. 그가 주목한 협상 전략은 자신에게 부여된 선택지를 줄여서 상대의 양보를 이끌어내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초점 균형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것은 보통 게임 이론에서 균형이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이 토마스 셸링이 자신의 연구 속에서 새롭게 만들어낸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를 내포하냐면 문화적 특성이나 관습 같은 변수들을 포함하여 게임 이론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토마스 셸링의 비협력적 게임에 관련된 연구에서 토마스 셸링이 주로 주장했던 어떤 전략들을 살펴보면 brinkmanship strategy와 보복 위협이 있는데 먼저 brinkmanship strategy 먼저 살펴보면 상황을 변화시켜서 궁극적으로 상대방을 아슬아슬한 상태까지 밀고 나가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복 위협은 보복 위협이 존재하는 한 평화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평화 유지를 위한 무기 보유가 필요하다라는 주장을 토마스 셸링이 연구 속에서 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연구의 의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셸링의 게임 이론 연구가 경제학에서 중요한 이유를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우선 셸링의 게임 이론 연구를 크게 세 가지의 카테고리로 나눠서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우선 셸링은 응용 게임 이론의 전문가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셸링은 게임 이론을 군사 분야나 에너지, 환경 정책, 테러 등으로까지 대상 분야를 확대 적용해왔습니다. 기존의 게임 이론이 두 사람의 경쟁과 타협에 초점을 맞춘 데 반해 그의 연구를 어떤 분야의 갈등이든 게임 이론으로 설명 가능해졌다는 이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갈등 해결의 전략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거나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에서의 갈등 해결 전략을 그의 저서를 통해 제시했습니다. 경제학이라는 학문이 핵전쟁 억지와 군축과 같은 인류의 현실적 문제에 대해 명쾌하고도 쉬운 언어로 통찰력 있는 분석 틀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단순한 해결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고도의 수학적 장치에 기반을 둔 게임 이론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을 때 셸링 교수는 어려운 수학은 거의 쓰지 않으면서 적절한 현실 사례 분석을 통해 게임 이론의 정교한 개념적 모델을 구축하는 독보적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셸링 교수의 연구의 실용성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가 현실에서 적용된 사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한과의 문제를 다룰 수 있습니다. 2006년 북한의 1차 핵실험 이후 방한한 셸링은 국제사회의 보복과 응징이 두려워 북한의 핵무기 사용 가능성은 거의 없으며 북한이 협상 테이블로 나왔다 하더라도 당장은 진전을 바라는 것은 무리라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북한과 지속적으로 의견을 좁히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또 냉전 시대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그의 저서 갈등의 전략에선 냉전시대 당시 미국과 옛 소련의 냉전 상황에서 서로가 갖고 있는 핵무기를 과시함으로써 오히려 핵전쟁이 역설되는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빈곤 문제에 대해서도 설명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강남 강북에 심화되어가는 경제적 분리 문제에 대해 그 원인을 단지 개인적 선호에 의한 결과로만 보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들의 사소한 동기와 특유의 선호하는 것이 서로 영향을 주어서 거시적인 사회의 분리와 갈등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셸링의 분석은 정부의 정책이 정책에 대한 반응에 대한 예측과 분석 없이 효과를 볼 수 없음을 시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2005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셸링 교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